오늘도 1828년부터 1910년까지 살았던 러시아 작가 톨스토이의 단편 소설 불을 놓아두면 끄지 못한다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반과 가브릴로는 서로 이웃입니다. 그들의 아버지 때까지 두 집안은 서로 도우며 사이가 좋았습니다. 어느 날 이반에서 키우던 닭이 가브릴로의 집으로 가서 알을 낳았고 이반의 아내가 그 알을 찾으러 갔는데 가브릴로의 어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원, 그런 건 통 보지 못했다우. 우리 집에도 닭이 있기 때문에 남의 달걀 같은 건 필요 없어. 우리는 나무집 마당을 어슬렁거리면서 달걀을 살피지는 않으니까. 그 말 때문에 두 여자 사이에 싸움이 벌어지고 차츰 두 집안 사람들이 모두 싸움에 가담하여 결국 소송까지 가면서 이웃이 원수처럼 되어버립니다. 이반의 아버지가 싸움을 그만두라며 이렇게 말합니다. 남의 잘못은 눈앞에 환히 보여도 자기의 잘못은 등 뒤에 감춰져 있다. 그 사람 혼자만 나쁜 짓을 했다면 싸움이 벌어질 리가 없어. 인간의 싸움은 혼자서 나쁜 짓을 하는 것이 아니야. 싸움은 반드시 두 사람 사이에 벌어지는 거다. 만약 그 사람만 심술궂고 너는 착한 사람이었다면 싸움 같은 건 애당초 일어나지 않았을 게 틀림없다. 톨스토이는 이반의 아버지 입을 빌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저쪽이 한마디 하면 이쪽은 두 마디 내뱉는다. 저쪽이 한 대 때리면 이쪽은 두 대 때린다. 그래서는 안 된다, 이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그런 것이 아니다. 상대방이 뭐라 해도 잠자코 있으면 저쪽도 양심의 가책을 받는다고 그리스도는 가르쳐 주셨다. 나는 이 노인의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모든 싸움에는 시작이 있습니다. 이 소설 속에서 이반과 가브릴로의 소송은 사소한 달걀 문제에서 시작되었지만 갈등이 심화된 이유는 잘못한 쪽에 사과와 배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톨스토이는 가브릴로의 어머니만 심술궂고 이반의 아내가 착한 사람이었다면 싸움 같은 건 애당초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하지만 톨스토이가 말하는 착한 사람이란 부당하게 이익을 침해당하고 몹쓸 말을 들어도 회피하고 침묵하는 바보에 불과합니다.
가정에서 남편의 폭력에 침묵하고 인내하는 착한 바보 아내, 회사에서 상사의 갑질에 침묵하고 인내하는 착한 바보 직원, 독재 정권의 폭압에 침묵하고 인내하는 착한 바보 국민, 유럽인의 학살과 차별에 침묵하고 인내하는 착한 바보 미국 원주민들. 나는 약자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남편, 상사, 독재자, 미국의 유럽인들이 그들의 악행에 대해 약자가 반항하지 않았다 하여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착한 바보의 회피와 침묵은 가해자의 기고만장함을 부추기며 더 큰 오만불순한 악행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나는 톨스토이의 도덕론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부당한 침해를 당했을 때 참고 넘어가는 것은 도덕적이라기보다는 현실적으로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저항은 필수적인 자기 방어입니다. 톨스토이의 도덕론이 약자의 양보와 조건 없는 화해라면 나의 도덕론은 친절에는 친절, 폭력에는 폭력이고 부당한 침해를 당했을 때 적절히 저항하고 방어하는 것이며 이러한 자기 방어가 억압과 폭력의 악순환을 끊을 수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노인의 입을 빌어 화해하라고 말합니다. 이반, 어서 가거라. 결코 미뤄서는 안 된다. 불은 처음에 잡지 않으면 나중에는 손을 쓸 수조차 없게 되느니라. 나는 이 말에 동의합니다. 사소한 잘못이라도 불길이 더 커지기 전에 가만히 있지 말고 시시비비를 가려야 합니다. 자기 방어를 해야 합니다. 이 소설의 마지막 부분에서 가브릴로가 야밤에 몰래 이반의 집에 불을 지르고 그 현장을 이반이 목격합니다. 이반은 불타는 집을 내버려 두고 가브릴로를 뒤쫓습니다. 그러다 불길은 바람을 타고 번져서 이반의 집뿐만 아니라 가브릴로의 집과 마을의 집들도 불에 탑니다. 나중에 이반은 방화범이 가브릴로라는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두 집안은 화해하며 소설은 끝이 납니다. 두 집과 마을이 불타고 방화범의 죄를 덮어준 후에야 화해가 이루어진다는 톨스토이의 도덕론에 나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부당한 행위에 대한 책임을 묻지 않고 도리어 화해를 이루기 위해 죄를 무마하는 방식은 비현실적이며 정의롭지 않습니다. 1963년에 태어난 스페인 작가 얀 마텔은 그의 장편소설 파이 이야기에서 이렇게 말했고 나는 그의 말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생명이 있는 것은 아무리 작아도 방어를 한다. 자기 방어를 할 줄 몰라 침묵하고 인내하는 인간들은 생명이 없는 자들입니다. 숨을 쉬는 시체들입니다. 감사합니다.
I mean, I think what's risky is living your life and never trying for anything and never doing something brave and never getting yourself scared and